생리통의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생리통을 예방하고 관리를 위해서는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분들은 평상시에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그것이 나름대로 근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핫팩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항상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면 생리통 당시에도 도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마실 만한 차로는 당귀, 익모초, 귤피 이러한 약재들을 1대1대1로 해서 차를 끓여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익모초의 경우는 임산부에게는 금기된 약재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귤피 같은 경우는 귤의 껍질을 말하는데 농약을 쓰지 않은 무농약 약재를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통증이 있을 때는 반드시 한의원을 방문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혈자리 자극법이 있는데요. 바로 삼음교라는 혈자리입니다. 삼음교라는 혈자리는 다리 쪽에 세 개의 음경락이 교차하는 자리라고 해서 삼음교라고 합니다. 이 혈자리를 지압해주면 생리통이나 자궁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만큼 여성에게 있어서 중요하고 유용한 혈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